천상계의 섭리는 초과학이다. 인류가 인식 가능한 범위 내에서 간략히 재해석하여 전하는 것이다. 인체세포는 습식발전기이다. 인체뿐 아니라 온 지구의 지표면에 붙어 기생하며 생존을 유지하는 모든 생물체들이 우주와 지구의 전자기에 절여져 있다는, 아니 절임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절임되어 있는 전자기를 활용해 자신의 세포 습식 발전기의 섭리적 시스템 작동으로 그 전자기를 음과 양의 전자로 분리하고 응집시켜 전기를 생성한다는 섭리적 사실을 밝힙니다. 생물체의 세포 습식 발전의 발전 에너지원은 원소들의 전자기 교류에 의해 합성된 유기물질이며 원소 발전의 발전 에너지원은 열이다. 그리고 인류가 제조한 기계식 산업용 발전의 발전 에너지원은 물리력이다. 이들의 공통적 전기 생성 조건은 반드시 전자기 공간에서 전자기에 절임되어 있는 상태여야만 한다는 섭리적 사실이다. 하나의 생물체 세포는 하나의 습식 발전기이며 그 발전 원리는 인류가 만들어 사용하는 일반 기계적 산업용 발전기와 동일하다. 기계적 산업용 발전기 역시 우주와 지구의 전자기장이 없이는 무용지물이 된다. 천상계의 섭리 시스템에 의해 생성된 생물체 세포는 저전압의 생물체용 습식 발전기이고 인류가 만들어 사용하는 기계식 발전기는 고전압의 건식 발전기인 셈이다. 그리고 인류가 제조한 기계식 발전기는 단순한 전자 분리 및 응집의 기능뿐이지만 인체 생물체 세포가 습식 발전이 되는 섭리는 세포가 우주와 지구의 전자기에 절여진 상태에서 세포 내 소기관들의 전자활동 때문이며 이것은 소기관 내부의 원소 발전기와 직접 연동 교류된다. 세포가 우주와 지구의 전자기에 절임되어 있지 않다면 세포의 전자활동, 즉 세포 내 소기관들의 전기생성 활동도 이루어질 수 없고 세포 습식 발전기는 작동할 수 없으며 세포 전기도 생성될 수 없다.
세포 습식 발전기가 작동되는 모든 인체 세포들 각기 하나하나마다 열이 생성된다. 이것이 체온인 것이다. 즉, 다시 한번 강조하면 지구 전자기 에너지에 철임되어 있기에 전기 생성이 가능하고 그로 인해 인체 및 온 지구의 모든 생물체들의 존속이 유지되는 시스템이기도 하다. 그리고 인체의 체온을 유지시키는 열생성 발원지는 인체를 구성하는 모든 세포들이다. 화학주기율표상의 모든 원소들은 온도가 상승할수록 전자활동의 속도가 빨라진다. 이것이 원소 발전기이다. 때문에 인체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원소들도 동일한 원리이다. 곧 원소들은 온도 발전기인 것이다. 인체 기준으로 한 가지 예를 들어 말하자면 인체 내 오장육부별로 세포들의 기본 원소의 종류들이 각기 다르게 설계되어 구성되었다. 그렇게 삼십육 점 오 도씨 정상적 인체 평균 체온에서도 각 인체 내 원소들의 전자활동의 속도가 원소별로 모두 달라지므로 당연히 오장육부의 각 기관별 세포들은 전기와 전자기력이 각각 다르게 된다. 그리고 인체세포 습식발전기의 또 하나의 초과학적 섭리적 시스템은 인체세포를 공격하고 죽여 염증을 유발하는 높은 전기력을 지닌 바이러스 습식발전기를 사멸시키고 인체세포의 전기력을 상승시키는 것이다. 이것이 인체세포의 자가치유 시스템이다. 인체 자가치유 시스템의 작동 과정에 인체세포의 전기력이 상승하고 그 고전압 발전 과정에 고열이 생성되며 그로 인해 혈압도 동반 상승된다. 그것은 고혈압 질환이 아니며 세포 습식 발전기의 섭리적 자가치유 시스템으로 작동으로 인한 일시적 현상일 뿐이다. 감사합니다.